그랜드 스타렉스 어반 이 열 시트가 회전을 안 씁니다. 그런데 이 이 열 시트를 회전할 수 있게 만든 작업인데요. 이 열 시트는 어, 회전을 하게 만들게 되면 회전 턴테이블이 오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가 높아지면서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전혀 높아지지 않고 이제 옆에 이렇게 보면 깔끔하잖아요. 전혀 일 센티미터도 높아지지 않고 깔끔하게 회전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깔끔합니다. 높아진 것도 전혀 없고 낮아진 것도 없어요. 깔끔하고요. 이게 이제 회전 작업, 회전 작업을 한 상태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는 똑같이 앞뒤로 움직이는 건 밑에 레바를 잡으면 앞뒤로 움직여요. 이렇게 레바, 이게 이거 순정 상태니까. 그리고 등받이 역시 순정 상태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순정 상태로. 회전만, 회전 레바를 하나 붙여서 회전을, 어, 스타트만, 이렇게 스타트만 해주면 회전을 해요. 손잡이를 살짝 잡고 옆으로 밀면 회전을 하죠. 회전을 해서 딱 소리가 나면 회전이 된 거예요. 다시 원위치를 하려면 회전을 하고 돌려서 네, 딱 하면 회전 끝난 거죠. 앞으로 했을 때나 뒤로 했을 때나 앞뒤로 움직이는 것은 순정 레일이기 때문에 그대로 똑같이 작업했을 때와 안 했을 때와 똑같이 이동을 할 수 있어요. 다시 원위치를 할 때는 레바를 잡아서 스타트만 해주면 되고요. 이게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이, 이 시트를 회전을 두 개를 해놓고 중간에 테이블만 하나 있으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음식 먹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가족끼리 차 실내에서 커피나 뭐 음료수, 간단한 식사 같은 것을 테이블 하나만 있으면, 테이블이 없으면 나무 상자 같은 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 뭐 종이 상자 같은 거 엎어 놓고 위에다 이제 간단하게 드시면 되겠죠. 다시 원위치는 잡아서 돌리고 다시 똑같이 뒤로 가면 이렇게 원위치가 되는 거예요. 이쪽도 똑같고, 어, 반대쪽도 똑같이 이 회전을, 음, 잡으면, 어, 똑같이 이렇게 회전을 해요. 똑같이 네, 회전을 하고, 이것도 이, 이 시트도 앞뒤로 움직이는 건 똑같이 순정 상태대로 움직이고, 등받이 역시 순정 상태고, 안전벨트 역시 그대로 쓸 수 있어요. 다시 원위치 하려면 잡아서 다시 돌려서 이렇게 원위치 하면 되는데 깔끔해요. 높아지고 낮아지고가 없고, 그대로 뒤로 밀면 순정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가 되어도 시트 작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몰라요. 사열은, 사열은 원래 구십 도로, 사열이 구십 도로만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 구십 도로 서 있는 시트를 각도 조절, 리클라이너 작업을 한 차량인데요. 이 리클라이너는 내가 원하는 각도를 설정한 다음 이렇게 아무 데서나 각도 조절을 설정해서 어, 조절을 할 수 있고, 완전히 이 눕히면, 예, 캠핑이나 낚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회전을 시켜 놓고 마주보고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뭐, 어, 야외용 돗자리 같은 거 하나 깔게 되면 두 사람 정도는 편안하게 잘 수 있죠. 각도를, 음, 아주 간단, 조작도 간단합니다. 손잡이를, 음, 이 회, 움직이는, 어, 손잡이는 원래대로 큰 거는, 어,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고, 손잡이 앞에 작은 걸 잡으면 내가 원하는, 음, 각도를 이렇게 선정하고 조절이 돼요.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요. 아주 편하죠. 조작도 편하고 깔끔하고, 시트 등받이하고 바닥하고 그대로 쓰면서 의자는 약간 더 길어지고, 캠핑이나 뭐 낚시 여행 갔을 때 잠깐 잠깐 간이용 침대로 쓰기는 아주 적당할 것 같아요. 쓰기도 편하고, 어, 작동도 간편하고 공간도 넓고, 아, 여러 가지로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최고입니다.